내가 나중에 또 막 마른 기침하는 게 너무 불안한 거야. 전에 아픈 것도 마른 기침부터 시작했잖아. 그래서 내가 찾아봤는데 왜 우리 병원에서 했던 그 호흡기 치료 이거 있잖아. 그게 네빌라이저라고 해갖고 집에서 하는 것도 판대. 내가 그래서 전에 기억났던 게, 아, 줄 거야. 이거 어차피 아정일 거야. 그때 선생님이 집에 혹시 호흡기 치료제 있냐고 물어봤었거든. 그 있다고 하면은 그 약도 같이 처방을 해주나 봐, 아플 때. 아정이 배고파요? 그래요? 그럼 얼른 가자. 우리 아정이 얼른 가서 죽 먹고. 그럼 우리 아정이 지금 까까 하나 줄까? 그래, 까까 하나 먹자. 그렇게 아플 때는 병원 가서, 엄마 여기 왜 젖어 있지? 병원에서 약을 처방해주는데 이렇게 평소에 감기 아니고 이렇게 기침할 때는 식염수를 넣어서 치료를 한대. 그러니까 그거를 해주면 약간 호흡기를 넓혀줘갖고 이렇게 기침이나 비염 같은 게 좀 완화돼서 감기가 빨리 낫나 봐.
음.
그래서 이렇게 폐렴 자주 걸리고, 그러니까 폐렴 자주까지는 아니고, 그러니까 감기 걸리면 비염 쪽으로, 그러니까 호흡기 쪽으로 가고 폐렴으로 잘 진행되는 애들은
그러니까 가서 비늘 달라고, 비늘 달라고.
그거 많이 사는 것 같아.
어, 사?
사자.
얼마나 해?
10만 원.
그래, 사, 사.
아이고, 청소하네, 우리 애기. 응, 청소할 거야. 아, 바닥을 해야지, 하정아, 바닥을. 불 켜줘. 여기도 있다, 여기도. 아이고, 잘하네, 꼼꼼히. 응, 저기도 있네. 아빠. 아빠다! 아빠다! 아빠! 아빠다! 아빠다!
아니, 아빠! 어? 엄마도 찍고 있네? <laughs> 아빠! 아니, 아빠! <laughs> 어? 엄마도 찍고 있네? <laughs> 아빠! 아니, 아빠!
아빠!
빨리 와줘야지, 달려와줘야지.
아이고, 풀렸네.
아정이 아빠한테 인사했어요? 아정이 아빠한테 인사했어요?
아정이 또 기침해서 가습기 틀어놨어. 이거 먹을까? 이거 싫어? 오뎅 먹을까? 오뎅? 응, 천천히 먹어. 천천히 밥이랑 이렇게 먹을까?
얼굴에 밥 묻었어, 뭐야?
응, 묻어야 이미 흘렸어.
아이고.
멸치. 멸치.
응?
아! 손 안 버려, 아정아. 엄마 분리수거하고 올 테니까 기다려. 나오지 마, 아정아. 아빠 아정이 데리고 나가. 추워.
아정이! 어허!
아정아, 추워, 추워.
어허! 쓰레기 봉투를 또.
유혈사태, 유혈사태. 아정이가 꼬집어서 아빠 눈에 피나. 급하게 약 발랐는데 아빠 너무 아프대. 안 그래도 아빠 요새 피곤해서 눈도 안 좋은데. 아빠, 아정이가 상처 냈어?
아정이가 했어? 아정이가 손톱으로 이렇게, 이렇게 했지. 아정이가 이렇게, 이렇게 했지.
그렇게 하면 안 돼, 아정아. 얼굴 꼬집는 거 안 돼.
이렇게 했잖아, 아빠 이렇게 네가.
얼굴 꼬집는 거 안 돼. 아빠 피나잖아. 아정이가 꼬집어서 아빠 피나잖아. 사람 얼굴을 꼬집으면 어떡해. 사람 얼굴을 꼬집으면 안 돼요.
뭐라고? 아정이 아빠 아프니까 뽀뽀해줘.
그 사람이 아프잖아, 아정이가 꼬집으면.
뽀뽀도 안 해줘?
사람 꼬집으면 안 돼요. 꼬집으면 안 돼요. 사람 꼬집으면 안 돼요.
아빠 뽀뽀해줄래? 아빠 이게 아픈데? 이거 호해줘, 이거 호해줘.
아정아, 대답.
대답해.
사람 꼬집으면 안 돼요. 다음부터 아빠 얼굴 저렇게 꼬집으면 안 돼.
이거 호해줘, 호. 호해.
아빠. 사자? 이걸로 사자를 어떻게 만들지? 일단 사자 얼굴을 만드는 동안 안 부셔줄까, 아정이가?
사자를 만들라며. 아정아, 아 해봐. 이, 이, 이 해봐, 이, 이, <laughs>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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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이. 오.
엄마 천재다, 천재. 아정아, 사자야, 사자. 아정아, 사자야. 아니, 사자다, 사자. 사자야.
아정 이쪽으로 보이게 해줄까?
사, 사샤, 사, 자자, 저저, 자. 사자. 뿌뿌뿌뿌뿌미.
사자, 사자, 사자.
사자? 아빠가 사자 보여줄까? 아정아, 아빠가 사자 보여줄까? 응, 아정아, 이거 봐봐. 무섭지? 안 무서워? 무서운 게 사자거든?
안 좋은 거 알려주지 마시고요.
아, 네.
사과하세요.
죄송합니다.
괜찮아?
네, 죄송합니다. 미안합니다. 미안해요. 사과해, 우리 화해 뽀뽀 할까 또? 화해 뽀뽀. 침을 막 흘리는데?
100%인데? 아까 얘기했잖아. 침 흘리면서 기침한다. 우리 병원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는데.
한 달에 2번 가면은 안 되는데.
깎아.
깎아줘, 깎아줘. 깎아줘.